길 한복판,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길냥이의 애타는 눈빛. 그러다 눈앞에 놓인 달콤한 케이크를 향해 한 입만을 바라지만 한편 세상이 너무나도 커 보이는 새끼 고양이는 모든 것이 두렵고 낯설어 잔뜩 몸을 웅크린다. 그러던 중 물속에서 살아 움직이는 물고기를 마주한 냥이는 당황스러운 눈빛을 감추지 못하는데, 그리고 현관문 앞을 떠나지 않는 냥이.
대호야, 왜 그래? 어디 나가려고?
그 눈빛엔 간절함이 가득. 냥이들의 절박한 눈빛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많은 감정이 담겨있는 냥이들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길냥이의 절박한 눈빛의 의미는 뭘까? 애절하게 울부짖는 길냥이가 있습니다. 아마도 배가 고파서 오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길냥이들에게 밥을 챙겨주었지만 처음 만난 이 길냥이는 다른 길냥이들이 먹는 모습만 바라볼 뿐 쉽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서열이 낮은 탓에 한 발 물러난 채 애처롭게 바라만 보는 길냥이가 더없이 안쓰러운데요. 배고픔을 견디다 못한 길냥이는 결국 스스로 사냥에 도전합니다. 하지만 비둘기 사냥이 그리 쉬울 리가 없죠. 이 길냥이는 또다시 울부짖으며 다가옵니다. 결국 길냥이가 혼자서라도 편히 먹을 수 있도록 벤치 위에 사료를 따로 올려주었습니다. 서열 싸움에 밀려 제대로 먹지도 못했던 냥이가 이제야 밥을 먹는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르게 뭉클한 감정이 밀려오네요. 한입만 케이크를 노리는 냥이. 집사는 식탁에서 케이크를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사의 케이크를 노리는 턱시도. 턱시도는 실패로 돌아가자 뻘쭘해하는데요. 그러더니 냅다 도망갑니다. 이번엔 애교작전으로 케이크를 얻어내기 위해 온몸을 비비 꼬는데요.
Nope.
턱시도는 집요하게 집사를 따라갑니다. 집사는 쓰다듬어 줄 뿐 케이크를 줄 생각이 없는데요. 턱시도는 또다시 애교를 부립니다.
Nope.
건강을 위해 케이크를 줄 수 없다는 걸 턱시도는 집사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새끼 냥이가 잔뜩 겁을 내는 이유는? 새끼 냥이들이 겁에 질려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온몸에 털을 세우고 고슴도치처럼 둥글게 몸을 부풀린 냥이가 있습니다. 냥이가 무언가에게 위협을 받는 것 같은데요. 그 정체는 함께 사는 댕댕인데요. 댕댕이는 단지 친근함에 다가가지만 냥이는 하악질을 하면서 잔뜩 겁에 질려 있습니다. 댕댕이는 그게 무섭다는 걸 전혀 모른 채 더 가까이 다가가는데요. 그럴수록 냥이의 반응은 더 격렬해집니다. 댕댕이의 순수함을 알리 없는 냥이는 구석까지 몰려 더욱 강한 하악질을 하는데요.
이들의 첫 만남은 긴장 속에서 마무리된 후 두 번째 만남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편한 분위기인데요. 그런데 이번엔 댕댕이는 전과는 달리 매너 있는 앞발만 내미는데요. 과연 냥이는 언제쯤이면 경계심을 풀고 댕댕이의 마음을 받아줄까요? 물고기 보고 패닉에 빠진 냥이. 어항 속 물고기를 보고 관심을 보이는 새끼 냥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유심히 관찰하는데요. 턱시도 역시 물고기에 관심을 보입니다. 턱시도는 저돌적으로 어항 가까이 접근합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지 턱시도는 그 자리에서 떠나버립니다. 이번엔 치즈냥이 어항 근처로 다가오는데요. 치즈냥도 물고기를 보더니 뭔가 이상한지 어리둥절해합니다. 왜 냥이들은 물고기를 보자마자 당황한 걸까요? 어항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이 물고기는 장난감이었는데요. 집사는 냥이들이 놀 수 있도록 장난감 물고기를 어항에 넣어두었지만 냥이들은 장난감 물고기를 보면서 혼란스러운지 멍하니 바라만 봤다고 하네요. 현관문 앞을 떠나지 않는 냥이. 그 속내는? 야밤에 현관문 앞을 지키는 냥이.
왜? 추루 줄까?
냥이는 추루조차 마다한 채 계속 현관문 앞을 지키고 있는데요.
대호야, 왜 그래? 어디 나가려고?
대체 냥이는 왜 밖을 나가고 싶은 걸까요? 낮에 창밖에서 비둘기를 본 냥이는 사냥 본능에 이끌려 무단가출을 감행했었는데요.
집에 가자, 얼른. 빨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결국 집으로 돌아왔지만 냥이는 비둘기 사냥에 미련을 버리지 못한 채 여전히 현관문 앞을 지키고 있었던 것이죠.
어디 나가려고? 누워서 자.
그렇게 미련을 버리지 못한 냥이는 한참 동안 현관문 앞에서 대기만 했다고 하네요.